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네, 고삐가 바짝 조여진 방역 조치가 삼 주 더 연장됩니다. 설 연휴 이후인 이월 육일까지 식당과 카페 등의 영업시간은 지금처럼 밤 아홉 시로 제한됩니다.
네, 다만 사적 모임 인원 제한은 네 명에서 여섯 명으로 조금 늘렸습니다. 정부는 다음 주쯤에 우리나라에서도 오미크론 변이가 우세종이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한때 하루 확진자 수가 오십 명까지 떨어졌던 일본도 올해 들어서 기하급수적으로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최근엔 하루에 이만 명에 육박할 정도로 증가했습니다.
네, 오미크론의 무서운 확산을 막기 위해서 이번 설 연휴에도 고향 방문이나 가족 친지와의 만남은 자제해달라는 게 정부의 요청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의정부시가 서울시와 도봉 면허시험장 이전 등의 내용을 담은 협약서를 공개했습니다. 협약서에는 도봉 운전면허시험장을 의정부로 이전하고 서울시와 노원구는 이전지 인근에 거주하는 시민들을 위해 주민 편익시설 조성 비용을 지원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연천군이 버스 운영에 많은 예산을 투입하고 있지만 지역민들에게는 편리함으로 와닿지 않는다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문제의 원인과 해법 살펴봤습니다.
의정부시가 지난해 예비 문화도시로 선정됐습니다. 시는 의정부 문화재단을 주축으로 법정 문화도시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의회가 오는 이십일 일에서 이십삼 일 광교청사로 이전합니다. 도의회는 이월 첫 임시회를 신청사에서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의정부시가 서울시와 도봉 면허시험장 이전 등의 내용을 담은 협약서를 공개했습니다. 시는 도봉 면허시험장 의정부 장암역 인근 이전 사업을 투명하게 추진하겠다며 지난해 십이월 이십이일 서울시 노원구와 함께 체결한 도봉 면허시험장 이전 협약서의 내용을 공개한 건데요. 이 협약서에는 도봉 운전면허시험장을 의정부로 이전하고 서울시와 노원구는 이전지 인근에 거주하는 시민들을 위해 주민 편익시설 조성 비용을 지원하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또 서울시가 의정부시 환승주차장 개발을 지원하고 수락 리버시티 일, 이 단지 아파트의 행정구역 조정에 대해서도 협력하는 것으로 적혀 있습니다. 앞서 의정부시와 서울시가 도봉 면허시험장 장암역 인근 이전 협약을 맺었다는 내용이 알려지면서 지역 정치권과 시민단체의 반발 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의정부시가 지역 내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칠억여 원을 투입합니다. 시는 지역혁신형 청년 일자리 열다섯 명, 사회적 경제 청년 인턴십 여섯 명 등 모두 스물한 명의 청년을 선발할 예정이며 총 칠억 육천사백만 원의 사업비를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십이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참여 기업을 모집하고 오는 이십구일부터 다음 달 구일까지 사업에 참여할 청년을 모집할 계획입니다. 경기도 내에 거주하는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 미취업 청년이 대상입니다.
경기 북부 지역은 접경 지역이라는 특수성과 각종 규제로 남부에 비해 발전이 더딘 게 사실입니다. 이 때문에 경기도를 남도와 북도로 분도해야 한다는 주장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정치권은 이해득실 등으로 찬반 여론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경기도민들은 이 분도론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김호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경기 북부 인구는 지난해 기준 삼백구십일만 명으로 전국 열일곱 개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세 번째로 많습니다. 하지만 각종 규제로 남부에 비해 발전이 더딘 데다 행정 서비스마저 열악해 주민들의 불편이 이어져 왔습니다. 때문에 경기북도 설치로 독립적인 행정 주체가 되면 효율적인 행정 시스템으로 주민 편의는 물론 지역 발전을 앞당길 수 있다는 주장이 제기돼 왔습니다.
경기도는 또 국가 차원에서는 이 수도권이라는 이름으로 더 이상 과밀화되는 것을 이제는 벗어나기 위해서라도 북부 지역도 따로 떼어내서 이 분도를 하고 그 접경 지역에 맞는 발전 전략을 좀 이제는 수립해야 되지 않나 생각하는데.
그렇다면 경기도 분도에 대한 경기도민들의 생각은 어떨까? 만 십팔 세 이상 경기도민 이천 명을 대상으로 경기도 분도에 대해 물어봤더니 사십사 점 육 퍼센트가 경기 북도 신설에 찬성했습니다. 분도를 반대한 응답률은 삼십칠 점 삼 퍼센트로 찬성보다 칠 퍼센트가량 낮았습니다. 모른다는 답변은 십팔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경기 북부 주민들에게 따로 물어봤더니 경기 북부 열한 개 시군 주민의 경우 찬성률은 오십팔 점 사 퍼센트로 반대 이십팔 점 팔 퍼센트보다 두 배가량 높았습니다. 경기도민 전체와 비교해서는 십사 퍼센트가량 찬성률이 높았습니다. 특히 경기 북부 가운데 의정부와 양주, 포천과 동두천, 연천 등 북부 내륙 지역은 찬성 응답이 육십칠 점 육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높게 조사됐습니다. 또 이들 중 육십오 점 이 퍼센트는 경기 분도에 대한 남부와 북부 간 차이가 있다고 답했습니다. 경기 북도를 신설해야 하는 이유로는 경기 남부 균형 발전이 사십칠 점 삼 퍼센트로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경기도 전체 경쟁력 상승 이십이 점 팔 퍼센트, 경기 북부 행정 서비스 향상 십육 퍼센트, 경기 북부 규제 완화 십 점 칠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경기도 분도를 위한 관련 법안이 발의돼 입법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복잡한 정치적 셈법 때문에 법률 제정까지는 여전히 험난한 여정이 예상됩니다. 한편 이번 조사는 더불어민주당 김민철 의원실이 리얼미터에 의뢰해 지난달 십일일부터 사흘간 에이아르에스로 진행됐으며 표본오차 구십오 퍼센트의 신뢰 수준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점 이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연천군이 버스 운영에 많은 예산을 투입하고 있지만 지역민들에게는 편리함으로 와닿지 않는다는 지적의 목소리가 큽니다.
네, 이 목소리의 원인과 해법은 어디에 있을까요? 김미경 연천군의회 의원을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연천군이 버스 운영과 관련해서 상당한 예산을 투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시민들은 지금 불친절 그리고 노선의 불편함을 이유로 만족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예산 대비 효율이 부족한 이유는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이 버스 준공영제는 지자체로부터 오지나 대중교통이 불편한 지역에 버스 운행 요청을 받아 버스를 운행하고 그에 따른 손, 운영 손실금을 지자체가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여기서 손실보상이 해마다 인상되어 투입됨에도 불구하고 시민의 대중교통 편리가 해소되기보다는 오히려 운영 손실로 노선은 점점 줄어들고 배차도 용이하지 못하며 승객이 없으면 정류장을 그냥 지나치거나 배차 시간을 지키지 않거나 하는 부당함을 시민이 감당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네, 시민을 위해서 예산을 투입하는 건데 이게 시민들에게 편의로 돌아오지 않는 행정은 좀 손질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어떤 방안으로 이런 비효율성을 끊어낼 수 있다고 보십니까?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버스 완전 공영제를 도입하여서 지자체가 대중교통을 직영해야 각 지자체의 현실에 맞는 대중교통을 주민에게 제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자, 그렇다면 완전 버스 공영제가 도입이 된다면 기대해 볼 수 있는 효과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완전 공영제를 도입하면 지자체에 맞는 버스 노선이 새롭게 개설되고 배차 시간도 주민들이 용이한 시간대를 편성할 수 있으므로 대중교통 이용도가 높아지겠지요. 이렇게 주민의 이동권을 확보하게 되면 지역경제 활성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다수가 대중교통 이용을 선호하게 되면 복잡한 시내의 주차난도 해소할 수 있고요. 또 버스 운영을 위한 인력 확보를 통해 청장년들의 안정한 일자리 창출도 가능하다고 봅니다.
네, 그런데 이 여러 시군들, 자, 완전 버스 공영제가 사실은 어려운 작업이고 또 비용이 많이 들어서 애초에 시도를 못하고 있거나 아니면 몸살을 앓고 있어서 자, 현실화 가능성에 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 먼저 실행한 타 지자체 예를 들어보면 준공영제 대비 운영비 절감의 효과를 거두었고요. 완전 공영제 도입 후 이용객이 약 세 배 정도 급증되었어요. 그 결과 시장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는 점, 이런 현상들을 볼 때 버스 완전 공영제 도입이 어렵다 하여 간과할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대중교통은 주민의 발이자 이동권을 확보하는 공공재로 보아야 하고 때문에 행정이 지켜야 하는 교통복지로 인식하여야 합니다. 저희 연천은 인구가 적고 지역은 넓어서 대중교통 이용객이 산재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해결하려면 현재의 버스 준공영제로는 주민의 불편만 더 가중시킬 뿐이지 국민의 삶의 질 향상에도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막대한 예산 투입 문제, 그리고 버스 회사와의 협상이 어려운 점, 이런 등을 내세우기보다는 먼저 국민들의 생활 편리 도모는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된다면 우선 고민하고 검토하고 실행으로 옮기는 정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예, 오늘 관련 도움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연천군의회 김미경 의원이었습니다.
정말 코로나로 많이 힘드시지요. 저희 재단 역시 지난해 이 년째 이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민들께서 보고 싶은 공연을 보실 수 있도록 정부의 방역 지침을 준수하면서 많은 사업들도 펼치면서 공연도 많이 해왔습니다. 그중에서 가장 큰 성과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전국의 거의 모든 지방자치단체에서 추구하는 문화도시 사업에 있어서 우리 의정부가 지난 연말 예비 문화도시로 선정되었다는 것을 가장 큰 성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금년에도 반드시 본도시가 될 수 있는 많은 사업을 펼칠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성과 중에 하나는 그동안 우리 예술의 전당은 다른 전문 기관에서 만들어 놓은 작품들을 사다가 우리 시민들이 볼 수 있도록 제공하는 역할을 주로 해왔습니다. 그런데 많은 이런 관점에서 벗어나 우리도 좀 멋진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지난해 두 개 작품을 저희가 주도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린다면 정말 코로나로 힘드시는 지역의 예술인들 그리고 지역의 시민들을 위해서 시민들을 위한 많은 지원 사업을 펼쳤습니다. 전문 예술인은 물론이고 생활예술 동아리 약 사십여 개 단체에 이억 팔천여만 원의 예산을 들여서 그들의 활동을 지원하고 어려운 형편으로 공연을 관람할 수 없는 많은 시민들에게 보실 수 있는 공연, 보고 싶은 공연을 보실 수 있는 문화 나눔도 실천하면서 시민과 함께하는 재단으로서의 많은 사업들을 펼쳐왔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린 의정부가 법정문화도시로 지정되는 일에 그 중심에 우리 문화재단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예술의 전당 대극장과 소극장을 리모델링하는 사업 등 대형 프로젝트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많은 문화활동과 문화예비도시 사업을 펼쳐서 또 이, 이러한 사업들은 전부 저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시민들과 함께 펼치면서 각종 공연과 축제 그리고 교육 등을 알차게 펼쳐서 정말 우리가 염원하는 법정 문화도시 관문을 최종적으로 통과할 수 있도록 하는데 우리 재단의 모든 역량을 집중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대공연장과 소공연장에 대한 리모델링 사업이 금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진행됩니다. 예정된 기간 내에 이러한 공사들이 완벽하게 이루어지고 십이월에 정말 안전하고 품격 있는 공연장으로 우리 시민 곁에 다시 다가갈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를 하겠습니다. 그동안 해왔던 공연이나 전시, 축제 기간을 넘어서 우리 의정부시의 문화예술의 중추기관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문화도시 사업 이외에도 우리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전문 문화예술인은 물론이고 취미로 하는 취미 동아리 클럽, 문화예술 동아리들까지 이들의 활동을 지원하는, 즉 시민들의 문화예술 활동을 위해서 존재하는 기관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렇게 거듭나는 데는 저희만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그리고 응원이 필요합니다. 우리 재단이 늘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경기도의회가 오는 이십일일에서 이십삼일 광교청사로 이전합니다. 업무는 이십사일부터 시작하고 이월 첫 임시회를 신청사에서 진행한다는 계획인데요. 신청사 내에는 본회의장을 비롯해 의장실, 부의장실, 상임위원회 회의실, 의회 사무처 업무 공간과 체력단련실과 같은 복지시설 등도 마련됐습니다. 또 기존 청사에 없던 의원 개인 사무실을 만들어 의정활동을 진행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